그간 발표 때마다 큰 이슈를 몰고 다닌 애플의 아이폰 시리즈. 올해 구월 출시가 예상되는 차기작의 이름이 아이폰 십삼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흔히 서양에서는 십삼 일의 금요일이라는 말이 있듯 십삼이라는 숫자를 불길하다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해외의 외신들은 차기 모델 이름이 아이폰 십이에스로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아이폰 식스의 후속작은 아이폰 식스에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아이폰 텐도 텐엑스라는 후속작이 출시된 바 있는데요. 아이티 매체인 씨넷은 애플이 올해 아이폰 십삼 대신 다른 이름의 모델을 출시한 후 내년에 바로 아이폰 십사를 발표할 수 있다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지금껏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과 아이오에스 십삼 등 해당 숫자의 사용에 대해서 별다른 이슈가 없었는데요. 분석가들은 해당 사항이 전 세계적 매출에 기여하는 아이폰에 해당될 경우 차원이 다른 문제라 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스마트폰 판매 사이트 셀셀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 내 아이폰 사용자 칠십사 퍼센트가 아이폰 십삼이 다른 이름으로 출시되길 바란다 응답한 것으로 보았을 때 확실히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숫자에 대한 관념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과연 올 하반기 아이폰의 새로운 시리즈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태어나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